나마스테. 오늘 수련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요가입니다. 자, 가부좌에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오른 발날 바깥쪽 왼쪽 허벅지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주고 왼 발날 바깥쪽을 오른 허벅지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봅니다. 엉덩이를 들썩 움직여 바닥으로 무릎 사이 간격을 좁혀주면서 발가락을 허벅지에 걸어주고 골반 위로 척추를 바르게 세워봅니다. 모든 호흡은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갸냐무드라, 손등 무릎, 엄지와 검지로 동그란 원을 만들고 최대한 편안하고 최대한 부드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 파르바타 아사나, 손을 머리 위로, 두 손을 깍지 껴서 뒤집어 천장 쪽으로. 깍지 낀 내 손을 산 봉우리라고 생각하면서 최대한 뻗어봅니다. 손목을 사용하여 손바닥이 뒤를 바라보도록 한 번 더 뒤집어보고 갸냐무드라. 자세를 풀어주면서 왼다리 내리고 오른다리 내리고 양발 뒤꿈치 회음부 같은 선상으로 당겨오며 바다코나 아사나. 마시는 숨에 가슴을 끌어올리면서 시선을 천장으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쪽으로 천천히 숙여주고 이마나 턱이 바닥으로 내려지는 분들은 이마나 턱끝을 바닥으로 붙여내고 불편한 분들은 양손을 앞쪽으로 편안하게 목과 어깨에 상체의 긴장을 완전히 내려둡니다.
더 많이 내려가기 위해서 팔로 잡아당길 필요가 전혀 없어요. 편하게. 브라카, 마시는 숨에 척추를 사십오 도 끌어올리고 레차카, 내쉬는 숨에 상체를 천천히 세워봅니다. 자, 두 다리 무릎을 세워서 앞쪽으로 골반 넓이로 뻗어볼게요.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으로 살짝 꺼내어서 앉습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리고 괜찮으면 목 앞선 열어서 시선 천장으로 보내주고 내쉬는 숨에 양손 앞쪽 바닥에 내려두며 상체를 천천히 다리 사이의 중앙을 향해서 낮춰줍니다. 이때 손은 발날 바깥쪽을 잡으셔도 괜찮고 다리 옆쪽에 편안하게 내려주셔도 좋습니다. 몸으로 들어오는 모든 힘을 다 풀어내지만 다리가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을 조여주는 힘만 다시 한번 써주시고 괜찮다면 상체를 조금 더 낮춰봅니다. 브라카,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척추를 사십오 도 등을 펴고 레차아카, 내쉬는 숨에 상체를 세워주고 다리를 교차시키며 뒤로 한 다리씩 뒤로 보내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두 다리 간격은 오십 센티미터, 발등을 늘려서 바닥으로, 양손은 어깨 옆쪽 바닥, 손으로 바닥을 천천히 밀어내며 부장가사나. 오른쪽으로 무게중심을 살짝 이동시키면서 왼쪽 손가락이 뒤를 향하도록 짚어봅니다. 손목 안쪽으로 자극 상당히 많이 들어올 거예요. 가능한 만큼 유지합니다. 오른쪽으로 무게중심 이동하면서 왼손가락 앞으로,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오른손가락 뒤로, 손으로 매트를 미는 힘은 똑같이 쓰면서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주세요.
무게중심 이동하고 오른손가락 앞쪽으로 돌려주고 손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며 부장가. 괜찮다면 윗가슴을 끌어올리며 어깨뼈를 끌어내리고 고개 뒤로 목 뒤로 젖혀봅니다. 내 호흡을 복부 아래쪽까지 부드럽게 연결시켜봅니다. 무릎을 절반만 굽힐게요. 알다라자 카포타. 바닥으로 천천히 상체를 낮추며 상체를 낮추고 한 손씩 뒤로 돌려서 발날 바깥쪽이나 발목을 잡습니다. 자, 어깨뼈를 뒤로 한번 돌려서 날개뼈를 모아주고 호흡이 준비가 됐다면 두 다리를 천장 쪽을 향해 높게 가슴을 끌어올리고 고개를 천천히 들어보세요. 다누라사나 활자세. 발가락 끝을 천장 쪽을 향해 계속 찔러 올리는 힘을 한 번 더 써줍니다. 돌아올 때는 접근의 순서 반대로 천천히 낮추고 다리가 떨어지면 손을 풀어주며 제자리로 손등을 겹쳐주며 이마 손등 위에 얹습니다. 마카라사나. 두 손을 가슴 옆쪽 바닥, 손으로 바닥을 밀어주며 아기 자세. 등을 길게 늘리면서 들어가고 고개를 살짝 들어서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밑으로, 오른 팔뚝 바깥쪽을 바닥으로 내리며 오른뺨을 바닥으로, 손목 꺾여서 쓰이지 않게 팔의 힘, 손목의 힘 편하게 풀어냅니다.
오른팔 꺼내어주며 반대로 왼팔 꺼내어주며 아기 자세, 등을 동그랗게 고양이 자세.
숨을 마시며 소자세,
숨을 내쉬며 고양이 자세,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고 마시는 숨에 열어내고
내쉬는 숨에 말아주고
마시는 숨 소자세.
이번엔 내쉬는 숨 발끝 세워 down dog으로 갑니다.
손가락 넓게 펼쳐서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고 등을 길게 뻗어내는 과정에서 무릎이 굽혀진다면 자연스럽게 굽히셔도 괜찮습니다. 혹은 뒤꿈치가 들린다면 마찬가지 자연스럽게 들어 올리시면 돼요. 가능한 분들은 두 다리를 쭉 뻗어보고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왼 무릎을 바닥에, 발등을 바닥에,
상체를 천천히 끌어올리면서 왼 허벅지를 바닥 쪽으로 붙여줍니다. 여기까지 괜찮으면 두 손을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 뻗어 올리고 시선도 자연스럽게 천장으로 보내보고 마시는 숨에 가슴 앞에 합장, 내쉬는 숨 손을 바닥에, 오른 다리를 안으로 집어넣어주며 single pigeon.
가능하다면 부장가사나 하듯이 가슴을 펴서 들어봅니다.
가능하다면 두 손을 머리 위로 만세,
마시는 숨 가슴 앞에 합장. 내쉬는 숨 손을 바닥. 오른다리 뒤로 가져가며 down dog. 마시는 숨 왼다리를 앞으로, 오른다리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상체를 천천히 세워주며 오른 허벅지를 바닥 쪽으로 붙여주고, 괜찮다면 두 손을 머리 위로 만세. 골반을 누르면서 팔을 뒤로 더 뻗어보세요. 마시는 숨 가슴 앞에 합장. 숨 내쉬며 손바닥, 왼다리 안으로 single pigeon. 괜찮다면 부장가 하듯이 가슴을 펴고, 괜찮다면 손을 머리 위로. 자, 왼쪽으로 끼우뚱하지 않도록 골반의 균형을 잘 잡습니다. 치골은 들려도 괜찮아요. 마시며 가슴 앞에 합장. 내쉬며 손 바닥, 왼다리를 뒤로, down dog. 뒤꿈치를 들어서 바깥쪽으로 열어봅니다. 다시 뒤꿈치를 들어서 중앙으로, 오른다리를 앞으로, 왼쪽을 바라보면서 발가락을 십일자 혹은 안으로 십오 도. 마시는 숨에 가슴을 들고 내쉬는 숨에 내려주고, 무게중심을 발 앞쪽으로 옮기면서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다시 한번 정렬을 잡아줍니다. 손을 천천히 등 뒤로 깍지를 껴서 뒤집어 머리 뒤쪽으로 넘겨보세요. 오늘은 많이 넘겨내거나 많이 늘리기 위한 요가가 아니기 때문에 내 몸이 편안하게 느끼는 지점까지만 바른 정렬을 잡으며 천천히 부드러운 호흡을 하며 천천히 움직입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양손을 풀어서 바닥에 짚고 다리 뒤꿈치를 안으로 모아주며 말라사나. 쪼그려 앉듯이 한번 앉아보세요. 두 손 엉덩이 뒤쪽 바닥, 바닥에 앉으면서 천천히 다시 다리를 앞쪽으로 바타코나아사나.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조금 더 당기며 발바닥 사이를 완벽하게 모아 붙여봅니다. 척추를 세우고 가슴 앞에 합장. 머리 위로 합장. 최대한 골반 위에 척추를 바르게 펼쳐서 가슴 앞에 합장. 손을 풀어 제자리로. 자, 무릎을 세웠다가 한 다리씩 바깥쪽으로 열어줍니다. 그리고 손 앞쪽 바닥에 짚어서 엉덩이 한번 뗄썩. 손을 머리 위로 파르바타 아사나. 몸을 왼쪽으로 한번 기울이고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대신에 왼팔을 쭉 뻗으세요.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한 번 더 왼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는 숨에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면서 손을 풀어줍니다. 한 손 한 손 앞쪽 바닥에 짚어주며 팔꿈치까지만 바닥에 내리고 괜찮으면 손등을 겹쳐서 이마를 손등 위에 상체의 힘을 최대한 편안하게 풀어주세요. 뿌라카 마시는 숨 고개를 들고 팔을 펴고 레차카 천천히 상체를 세워줍니다. 오른다리 쪽으로 몸을 이동시키면서 내 이마를 오른쪽 정강이 가깝게 한번 콕 찍고 다시 올라와서 내 이마를 왼쪽 정강이 가깝게 콕 찍습니다. 팔의 모양은 뭐든 다 좋아요. 올라와서 마지막 왼다리를 아래다가 접어두고 오른다리를 위에다가 접어 올립니다. 소머리 자세. 무릎이 같은 선상에 올 수 있도록 한번 맞춰주고 손으로는 발을 편안하게 잡습니다. 가능하다면 상체를 앞쪽으로, 대신에 오른쪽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최대한 눌러보세요. 마시는 숨 올라와서 위에 세워져 있는 오른 다리를 발바닥을 왼무릎 옆에 세우고 왼손 오른 허벅지를 깊게 감싸 안으며 트위스트. 턱을 왼쪽 어깨 끝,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리 교체. 오른다리 아래에다가 왼다리 위에다가, 그리고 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허벅지를 서로 밀어주셔도 돼요. 엉덩이 들썩. 가능하다면 앞쪽으로 전굴. 브라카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레차카 내쉬는 숨에 올라오고 위에 접어져 있는 다리를 무릎 세우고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감싸 안으며 트위스트. 시선 왼쪽 어깨 끝 멀리. 아르다 마첸드라사나 변형입니다. 턱을 오른쪽 어깨 끝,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다리를 풀어주면서 이제 등을 대고 천천히 뒤로 눕습니다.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져오고 몸통 한번 비틀어주고
제자리로 돌아가고 왼무릎 가슴, 비틀기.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양무릎을 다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발날 바깥쪽을 잡아내며 해피 베이비. 아가들이 발 잡듯이 그냥 발 잡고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동시에 한번 꾹 눌렀다가 발바닥을 붙여서 한 번 더 무릎을 열어주며 당겨왔다가 다리를 모아주며 무릎 가슴, 기지개 멀리. 한 번에 힘을 툭 풀어주며 사바아사나 송장 자세로 넘어갑니다. 왼쪽으로 돌아 눕습니다. 핑갈라 사바아사나. 자리에 앉습니다.
자, 마지막 마무리 호흡은 왼다리부터 가부좌 한번 틀고 그 위로 오른다리 얹어서
무릎 사이 간격 좁히며 발가락 허벅지에 걸어줍니다. 갸냐무드라. 호흡하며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나마스테.